얼마 전 발표된 엔비디아의 3분기 실적은 범용 컴퓨팅에서 가속 컴퓨팅, 그리고 생성형 AI로의 광범위한 산업 플랫폼 전환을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 이렇게 잘 나온 실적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히려 떨어지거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엔비디아의 3년 후 주가를 예상해보고 엔비디아의 valuation이 과연 어떠한 상황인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주가는 올 한 해만 3배 넘게 상승했습니다. 지금의 주가가 너무 비싸서 엔비디아가 조정을 받고 있는 걸까요? 지난 10년간 엔비디아는 새로운 산업이 개화할 때마다 자신의 제품을 적절하게 포지셔닝함으로써 산업 성장의 인프라 구축에 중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게임과 암호화폐 그리고 데이터 센터 시장이 새롭게 생성될 때 엔비디아는 산업 성장과 함께 엄청난 기업 성장을 함께 이끌어냈습니다. 이건 분명 우연이 아닐 겁니다. 젠슨 황과 경영진은 산업 생태계 변화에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고 자신의 제품으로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걸 잘 안다는 의미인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AI입니다. 그냥 우리가 언론에서 접하던 AI가 아닙니다. 챗GPT가 보여준 생성형 AI는 산업 생태계 변화를 예고했고 현재 시장은 AI가 산업 전반에 사용되는 광범위한 플랫폼 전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엔비디아가 있죠. 엔비디아의 올해 실적만 봐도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출은 전 분기 대비 34%, 전년 동기 대비 3배 넘게 증가한 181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22년 예상되는 연간 매출액은 588억 달러로 전년 대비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순이익은 275억 달러로 전년 대비 무려 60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새로운 AI 시대로의 전환이 시작된 겁니다. 애플이 아이폰을 출시했던 2007년 애플은 그냥 매니아층을 보유한 잘 나가던 IT 회사였습니다. 2007년 당시 애플의 시가총액은 1740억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애플 시총은 3조 달러가 넘어갑니다. 미국 기업 역사상 가장 높은 시총이죠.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인류의 삶이 새로운 모바일 생태계로 전환되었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의 출시로 수많은 생태계가 통합됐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프라인으로 거래했던 수많은 기업들의 이익을 애플이 가져갔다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디지털 카메라 시장은 쪼그라들었고 개인용 PC를 사용하는 시간도 줄었습니다. 책을 출판하는 출판사 이익도 줄어들었을 거고 신문사 이익도 줄었습니다. 이제 계산기가 필요할까요?
음악을 들을 때도 휴대폰만 있으면 됩니다. 과거 수많은 기업들이 벌어왔던 이익들은 쪼그라들고 그 이익들은 애플로 이동해 갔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의 애플 이익이죠. 그 이익만큼 애플의 시가총액은 상승했습니다. 애플은 모바일 생태계의 최종 포식자로서 전 세계의 이익을 빨아들였던 거죠. 이제 이러한 흐름이 이동할 겁니다. AI가 휴대폰을 대체한다는 의미보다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생태계가 열리고 있다는 거죠. 새로운 산업 생태계가 인류에게 더 나은 삶을 제공할 수 있다면 기존 산업에 대한 이익은 저절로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저는 AI가 그 중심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를 가치 평가하기 전에 가정해야 할 것은 이 회사의 성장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는지에 대한 판단일 겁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는 생성형 AI에 대한 인프라를 제공하는 회사이지 AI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회사가 아니다는 의견이죠. 엔비디아의 현재 성장을 이끌어내는 것은 데이터 센터 매출입니다. 생성형 AI를 구축하기 위해 CSP, 대형 클라우드 회사들이 엔비디아 제품을 줄 서서 사가기 때문이죠. 만약 AI 인프라 구축이 끝나면 엔비디아에 대한 수요는 감소될 것이다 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과거 인터넷 시기로 전환될 때 닷컴 버블이 발생했었죠. 그 당시 주가가 가장 많이 오른 건 인터넷 네트워크 환경을 구축하는 시스코였습니다. 그 후 산업 생태계를 이끌어간 건 인터넷 환경에서 적응한 소프트웨어 회사였죠. 인프라 구축하는 회사는 초기에는 돈을 많이 벌지 모르나 산업 생태계가 만들어진 후에는 새로운 기업이 나타난다는 의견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는 약간 다르다는 생각입니다. 현재 인류가 발견한 생성형 AI를 구현하는 방법이 GPU를 통한 클라우드 환경입니다. 그리고 이 시장은 독점 상태이죠. 지금 더 나은 클라우드 환경을 갖추지 못하면 생성형 AI 경쟁에서 당장 뒤처지게 됩니다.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AI 시대에서 더 나은 인프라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엔비디아는 매출의 20%를 연구개발에 투입할 정도로 연구개발에 진심인 회사입니다. 오히려 산업 생태계가 시장을 만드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 제품이 산업 생태계를 이끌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에 대한 결과가 현재의 실적입니다. 그럼 3년 뒤 엔비디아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현재 엔비디아의 시총은 1조 1,500억 달러입니다. 회사에서 발표한 4분기 가이던스는 매출액 200억 달러 이상이었습니다. 제품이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고 4분기 매출은 분기의 2배 이상 성장한 3분기 대비해서도 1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올해 매출 성장률을 100%로 보고 내년은 50%, 내후년부터는 전년 대비 반으로 줄어든 25%로 감안해 보겠습니다. 분기당 매출을 200억 이상 한다면 이익률이 더 낮아지진 않을 겁니다. 매출이 전년 대비 300% 증가하는 동안 영업비용은 단지 16% 증가했습니다. 현재의 폭발적인 매출 성장을 통해 영업 레버리지가 나고 있는 상황인 점을 감안했을 때 이익률은 이번 분기 수준인 50%로 예상하겠습니다. 엔비디아는 최근 2년 동안 고금리와 인플레 환경에서 엄청난 수요 둔화를 겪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타난 순이익률이 10% 후반대입니다. 회사 자체가 어느 정도 마진율이 좋은 회사라는 거죠. 현재의 매출 성장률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면 높은 마진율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내후년부터는 매출액 대비 순이익률을 40%로 감안해 보겠습니다. 과거 순이익 성장률에 비해서 보수적인 성장률을 가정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의 현금은 곳간을 가득 채운 상황입니다. 이 현금으로 할 수 있는 건 자사주 매입과 배당이 되죠. 주당 순이익이 오히려 더 높게 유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의 시총 2조 1,500억 달러가 유지가 된다면 내년의 PER은 32배 정도입니다. 내후년은 26배 정도죠. 다음은 엔비디아의 역사적 PER 밴드입니다. 엔비디아의 단점은 다른 회사 대비 PER이 높다는 거였죠. 과거부터 PER은 70배를 넘나들었습니다. 분명 비트코인, 데이터 센터, 메타버스 등 새로운 산업군에 대한 엔비디아의 적절한 포지셔닝이 있었죠. 만약 저의 가정이 어느 정도 맞다면 현재의 PER은 2년 후를 예상해봤을 때 오히려 낮은 수준일 겁니다. 만약 2년 뒤 순이익이 440억 달러가 아니라 반으로 쪼그라든다고 하더라도 PER은 50배 수준입니다. 만약 2년 뒤에도 엔비디아가 AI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다면 PER 50배도 인정 가능할 겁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한다면 산업 생태계가 유지되고 엔비디아가 2년 뒤 440억 달러를 유지하고 있다면 주가가 2배 상승하는 것도 어렵지 않다는 의미일 겁니다. 이번 실적 발표가 아니라 2분기 실적 발표 때에도 엔비디아의 주가 valuation에 대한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엄청난 가이던스 제시에 따라 PER이 합당한지에 대한 논란도 많았었죠. 제가 2분기 실적 발표 때 엔비디아를 팔지 않았던 건 AI 산업 생태계 전환은 피할 수 없는 미래이고 그 전환의 중심에 엔비디아가 있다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분기 성장률이 100%를 넘는다는 것은 산업 패러다임 전환에 따른 이익을 한 회사가 독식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경쟁자도 없습니다. 모두들 엔비디아의 GPU만 줄 서서 기다리는 상황이죠. 새로운 신제품은 계속 진행 중이고 AI를 위한 풀 스택으로 판매 중에 있습니다. 분명 앞으로 AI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엔비디아는 더 큰 수혜를 받을 겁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러한 미래 성장을 감안해서 주가에 반영했을 겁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예상 실적은 제 나름대로 회사를 분석한 틀입니다. 제 가정이 보수적일 수도 있고 장밋빛 미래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다양한 변수가 존재할 겁니다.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산업 전반에 대한 공부와 동시에 주식 거래 전 회사의 예상 실적에 대해서 자신만의 valuation을 해보고 주식 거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